무더운 여름이 지난 구월은 많은 가을 작물을 심고 오랫동안 키워온 작물들을 수확해야 하기 때문에 매우 바쁜 달입니다. 특히 구월은 올해 사월과 오월에 땅속에 심은 땅콩을 수확하는 시기로 시중에 파는 땅콩에서 느낄 수 없는 고소함을 맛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땅콩 수확 시기와 수확 방법, 저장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땅콩 수확 시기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땅콩은 수확 타이밍에 따라 맛과 품질이 결정됩니다. 땅콩을 이른 시기에 수확을 하게 되면 땅콩이 불완전하게 자라기 때문에 수확량이 감소하며 너무 늦게 수확하게 되면 땅콩이 지나치게 마른 상태로 수확되어 맛과 품질이 떨어집니다. 땅콩 수확 적기는 각 지역의 기후 조건과 품종, 비닐멀칭 여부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땅콩을 가장 많이 수확하는 시기는 구월 하순으로 지역별 적기에 땅콩을 심었다면 이때 수확 적기로 알고 미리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정확한 땅콩 수확 적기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재배기간으로 수확 적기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땅콩은 씨앗을 파종하고 백오십 일의 재배기간이 지나 수확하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따라서 자신이 심은 날짜를 미리 기록해놓고 오 개월이 지난 시점에 수확 시기로 잡으셔야 합니다. 저는 텃밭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땅콩을 일찍 수확하고 다음 작물인 양파나 마늘을 심을 수 있게 사월 중순에 씨앗을 파종하고 구월 중순쯤 수확을 하는 편입니다. 만약 땅콩 파종 시기를 기록하지 않았거나 수확 적기에 대해 확신이 들지 않는다면 육안으로 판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땅콩 잎이 누렇게 변하는 시기에 땅콩을 수확해 주시면 됩니다. 수확 시기가 다가오면 푸른 잎과 줄기가 병에 든 것처럼 누렇게 변해 쓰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잎이 시들고 누렇게 변하는 시기는 잎의 영양분이 땅콩으로 전달되었다는 의미로 땅콩을 수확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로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땅콩을 한 포기 뽑아보고 땅콩 꼬투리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그물 모양이 뚜렷하게 보이면 수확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땅콩 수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땅콩 수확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하며 땅콩 줄기를 잡고 뽑아주시면 됩니다. 땅콩 수확 시기에는 물 주기를 중단했기 때문에 땅이 굳어서 땅콩이 잘 뽑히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무리하게 땅콩 줄기를 당기면 땅콩이 이탈될 수 있으니 홈이나 모종삽을 이용하여 주변 땅을 깊게 파면서 뽑아주시면 손쉽게 뽑을 수 있습니다. 땅콩을 수확하면서 발아한 땅콩과 색이 변한 땅콩은 골라내면서 수확하고 땅콩 터는 작업을 하기 위해 한 곳에 모아줍니다. 색이 변질된 땅콩은 독성이 있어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뽑는 과정에서 이탈된 땅콩도 직접 수확해서 모아줍니다. 줄기채 수확한 땅콩은 털기 작업을 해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일일이 손으로 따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따라서 벼를 털 때 사용하는 탈곡기에 넣게 되면 줄기와 땅콩 꼬투리까지 깔끔하게 털어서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전문적으로 땅콩을 재배하는 텃밭이 아닌 이상 탈곡기를 가지고 있는 텃밭은 많이 없을 겁니다. 가장 쉽게 땅콩을 터는 방법으로는 플라스틱으로 된 과일 박스에 줄기를 잡고 내려쳐서 털어주면 줄기 부분에서 땅콩이 떨어져 박스에 담깁니다.
수확한 땅콩은 말리는 작업을 해주어야 합니다. 땅콩을 선풍기나 억지로 바람을 일으켜 급하게 말리게 되면 땅콩의 품질과 단맛이 사라지게 됩니다. 땅콩을 뿌리째 뽑아 흙만 털고 그늘에서 일주일 정도 천천히 말려줍니다. 뿌리째 그대로 말리면 잎에서 수분이 땅콩까지 천천히 내려와 땅콩이 더 잘 여물게 됩니다. 땅콩 털기 작업이 끝나고 땅콩에 있는 흙을 물로 깨끗이 씻어주고 추가로 말려주면 됩니다. 땅콩을 완벽하게 말리지 않으면 땅콩 안에 곰팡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땅콩을 흔들어 봤을 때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나면 충분히 마른 상태입니다. 땅콩이 완벽히 마르면 병든 땅콩이나 벌레가 먹은 땅콩은 선별해서 제거해주고 꼬투리가 달려있으면 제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땅콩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건조 보관 방법입니다. 땅콩을 건조하게 보관하게 되면 습기를 줄이고 상처가 생기는 것을 예방할 수 있어 오래 보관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땅콩을 깨끗하고 건조한 용기에 밀봉하고 어둡고 서늘하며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냉장 보관 방법입니다. 땅콩을 냉장 보관하는 것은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땅콩을 깨끗하고 밀봉 가능한 용기에 담아서 야채 서랍칸에 보관하면 됩니다. 땅콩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 냉장고 문을 자주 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냉동 보관 방법입니다. 땅콩을 오래 보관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냉동 보관입니다. 땅콩을 깨끗하고 밀봉 가능한 용기에 담아 냉동실 깊은 곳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냉동 보관 시간이 길어질수록 맛과 신선도는 떨어지니 빨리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방법은 볶음 보관 방법입니다. 땅콩을 볶아서 보관하면 땅콩의 고유한 풍미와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중간 불에 땅콩의 고소한 냄새가 나고 황금색이 될 때까지 볶아줍니다. 땅콩이 식으면 깨끗하고 밀봉 가능한 용기에 보관합니다. 오늘은 땅콩 수확 시기와 수확 방법, 저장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텃밭 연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